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제6회 입면의 형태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1번의 그림을 보시면은 옛날 우리나라의 기와집 형태입니다. 지금 좀 그림에 조금 잘못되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옛날 기와집을 보시면은 몸체보다도 지붕에 해당하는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큰데 지붕이 양쪽에 올라가고 중앙선이 조금 낮은 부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는 좀 낮고 양쪽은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몸체보다는 지붕이 좀 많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옛날 기와집에 사는 사람들은 대개 보면은 우리나라의 지배층 양반들이 많이 살았기 때문에 양반들이나 뭐 돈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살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기서 지붕과 몸체를 구분해서 보시면은 오른쪽에 글씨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붕은 위에 있으니까 상이고 몸체는 밑에 있으니까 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지구상에서 보면은 상이라는 것은 하늘에 해당하고 하라는 것은 땅에 해당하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 지붕은 하늘을 보고 있고 이 몸체는 땅에 몸을 기대고 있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하늘은 양이고 땅은 음이기 때문에 지붕에 해당하는 부위는 남자고 몸체에 해당하는 부위는 여자가 됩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지붕이 몸체보다 훨씬 크다 보니까 거기 보시면 정신은 양이고 육체는 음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는 우리가 크게 생각하고 육체는 하시했단 말이죠. 다시 한번 보면은 남녀가 있는데 이때의 이조 시대의 이 사회제도라는 게 남존여비입니다. 남자를 존하고 여자를 천시했단 말 얘기죠. 그래서 이조 사회가 남존여비 사상이었고 육체보다는 정신을 우선으로 했고, 그래서 항상 이 정신적인 것을 크게 생각했지 육체적인 것은 이건 무시했어요. 그 다음에 현실보다는 이상을 추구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못 살아도 내 다음 때 자식 때에는 잘 살게 해야 되겠다, 좀 더 낫게 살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으로 사람들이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현실보다는 이상을 우선하였고, 그리고 문이 양이라고 한다면 무관은 음입니다. 그래서 문관이 지배를 하고 무관을 천시하다 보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고려시대 최충헌이나 정중부의 무관들이 난리를 일으켜서 또 한때 집권을 했었고요. 또 이조시대도 뭐 이시의 난이나 홍경래 난이나 이런 그 난들이 또 있었어요. 결국은 문이 무를 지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재물보다는 명예가 귀가 지배를 했어요. 그래서 양반들은 귀, 즉 명예는 얻으려고 해도 직접 돈을 벌지는 않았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밑에 이제 뭐 중인들이나 보통 사람들, 상인들 이런 사람들이 돈을 벌지 양반이 돈 버는 것은 이거 수치로 알았단 말이죠. 결국은 이러한 집의 형태, 구조의 형태에 따라서 이조 500년사가 보여주고 옛날에 우리나라가 보여주는 그러한 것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연속극이나 역사책에서 보시면은 느끼실 겁니다. 남존여비 사상이고 육체보다는 정신을, 현실보다는 이상을, 무관보다는 문을, 그리고 부보다는 귀를 더 우선시했고 이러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2번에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초가집 형태를 보시면은 초가집은 중심 부위가 위로 올라와 있고 양쪽이 이렇게 내려와 있고 몸체와 지붕이 그렇게 서로 비슷하지 몸체라고 그래서 적고 지붕이 크고 기와집 형태처럼 그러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중심 부분인 중앙으로 해서 기가 모여서 우선 초가집에 사는 평민들 단결이 잘 되고 협동정신이 강하고 그리고 화합이 잘 됐습니다. 그러나 아까 위에 기와집에서 보시면은 중앙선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귀퉁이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열이 돼서 결국은 동인이다 서인이다 노론이다 소론이다 하는 게 전부 양반들 사이에서 생긴 거지 이 초가집에서 사는 보통 사람들 관계에서는 생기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와집의 형태에 따라서 그러한 사고방식이 생긴다는 얘기죠. 이렇게 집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이 정말 지대합니다. 그래서 이 초가집과 기와집의 대조적인 그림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형태를 보시면은 가장 많은 게 지금 아파트 내지는 단독인데 거의 지붕이 없는 슬라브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도 보면은 천정이 곧 자기 집의 지붕이죠. 단독들도 보면은 옛날 기와집처럼 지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지붕이 없어지고 몸체만 있는 것이 되니까 아까 여러분들이 그 일본 옛날 우리나라 기와집 형태에서 강의를 들었던 것을 상상을 하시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선 하늘이 없고 땅만 있는 격이고, 남자가 없고 여자만 있는 격이고, 그리고 위에는 양이고 밑에는 지붕은 양이고 몸체는 음이라고 그랬는데, 우선 지금 현재 사회가 여성 상위 시대로 바뀌어 버렸어요. 우리가 이조 시대만 하더라도 남존여비 그런 사상이었는데 지금은 모든 주도권을 여자가, 주부가 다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해도 온라인으로 해서 주부가 돈을 만지게 되지 남자들은 용돈 타다 쓰게 돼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미래보다는 현실, 즉 이상보다는 현실주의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문화라는 게 옆집에서 외식하면 우리도 애들 데리고 가서 외식하고, 옆집에서 자동차 사면 우리도 사고, 그래서 아파트 문화라는 게 저축이 별로 없어요. 우선 현실주의다 하는 얘기죠. 그리고 이 집 자체가 지붕이 없다 보니까 남자들의 설 자리가 없어져 버리고, 남자들의 힘이 약해지고, 아울러서 또 이상보다는 현실이 앞서고, 문보다는 무가 앞서서 결국은 아파트 문화가 지금 성행한 시대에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은 군사정부가 30년 동안, 무관들이 30년 동안 정치를 하면서부터 이 아파트 문화가 생긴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은 지붕이 없어진 결과니까 양은 없어지고 음만 강해서 황금 만능주의가 돼버리고 천정이 점차적으로 낮아졌어요. 아파트도 처음보다 지금은 더 낮아진 게 한 세대라도 더 짓기 위해서 땅값이 비싸고 일정한 땅에서 이 세대수를 많이 늘려야 되니까 천정이 낮아져 가지고 이상은 없어지고 모든 것을 현실주의로 하고, 또 천정이 낮아진 만큼 사람 마음도 각박해지고 여유가 없고 또 이해심이 없고 포용력이 없고 해서 자꾸 남과 다투고 질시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이러한 일들이 점차적으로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좁은 공간에서 살다 보면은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까 사람이 각박한 인심으로 변하면서도 일종의 심장병 같은 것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답답하니까 심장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여성 위주고 현실주의고 황금 만능주의고 그리고 미래가 없다는 거, 또 이상이 없다는 거, 이러한 것들이 바로 오늘날 슬라브 형태의 아파트나 단독이 변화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4번째, 네 번째 보시면은 옛날 한때 이런 지붕이 유행했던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것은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아마 동서 분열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집들은 양쪽으로 분열이 되니까 이 집에 사는 사람들도 서로 뭐 엄마 편이다 아빠 편이다 해서 분열이 될 수도 있고 가족끼리도 분열이 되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이러한 집의 형태가 되면 국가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면은 이것도 한때 우리가 유행했던 이런 집들이고 지금도 이러한 구조의 집이 있지만 중앙선을 중심으로 해서 기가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바로 단결이 되고 화합이 되고, 그래서 발전할 수 있고 하는 이상적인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섯 번째 은행과 전당포를 보겠습니다. 은행이나 전당포라는 것은 공통점이 돈을 가지고 이자 노릇을 한다 이렇게 생각. 돈을 가지고 장사하는 곳이란 말이죠. 그런데 대개 건물을 지을 때 보면은 1층은 은행을 유치하기 위해서 보통 2층, 3층 높이보다도 1, 2층의 높이를 합친 것만큼 높게, 천정이 높게 건물을 짓습니다. 어느 건물이든지 보면은 1층은 2배 이상 높고, 그 다음에 2층부터 이제 꼭대기층까지는 층수가 겨우 아파트 층수 높이 정도, 이 정도로 짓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은행이라는 것을 유치하면은 우선 대개 은행들은 월세로 사는 게 아니라 전세로 살게 되니까 건축주가 이 건축비를 거기서 많이 충당을 하게 되니까 은행 유치로 해서 많이 지었습니다. 그러면 은행이라는 것은 천정이 왜 높아야 되느냐? 천정이 높다는 것은 이상이 높기 때문에 이것을 점차적으로 확장을 시키려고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곳으로 가고 좀 더 좋은 곳으로 또 지점을 많이 늘려야 되겠다 하는 확장 심리로 인해서 이 천정이 높으면은 미래, 즉 내일을 바라보고 장사를 하는데, 이 전당포라는 것은 평생 가야 전당포가 커지는 일이 없어요. 내적으로는 돈을 벌어가지고 저축을 많이 했을지 몰라도 전당포는 대개 보면은 아파트 한 세대 정도 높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확장을 하지 않습니다. 전당포는 절대 지점을 늘린다거나 확장을 한다거나 그러한 법은 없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현상 유지하면서 만일 어떤 수입이 많이 생기게 되면 그것을 다른 곳에 또는 남 몰래 감춰두지, 이건 은행처럼 이렇게 높은 이상을 가지고 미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현실주의다. 코에는 코, 뭐 귀에는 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교 건물은 천정이 높을수록 좋다 그랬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이 큰 절의 대웅전이나 또는 그 명동성당이나 또는 교회도 중구에 있는 영락교회나 이런 데를 보면은 굉장히 천정이 높습니다. 건물도 클 뿐더러. 이런 데서는 이상이 높고 좀 더 이 현재보다는 미래를 위해서 또는 현실보다는 이상주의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종교 건물에 가게 되면은 이 십일조 헌금이나 돈에 대해서 그렇게 재촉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뭐 내고 싶으면 내고, 그건 본인 알아서 다 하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죠. 그러나 이런 일반적인 건물에 세 들어 사는 종교단체는 빨리 땅을 사가지고 다른 데로 자기 건물을 지어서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주 그 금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십일조 헌금을 많이 강조하고 이러기 때문에 종교 건물은 천정이 높을수록 거기에서 우리가 그 종교에서 이 정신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많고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 마당의 형태를 보면은 밑에 글자를 보시면 마당이라는 것은 남자가 노는 놀이터가 되고 대문은 부인이 출입하는 출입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당이 둘이면 이 남자가 노는 곳이 두 군데이기 때문에 자기 집 말고 또 다른 데다 부인을 얻어서 두 집 살림을 하고 싶은 심리 상태가 생깁니다. 그래서 마당이 둘이면 부인이 둘이고 마당이 셋이면 부인이 셋이 될 수 있다. 네. 그러나 대문이 둘이면 또 뭐냐? 이건 부인의 출입구이기 때문에 이 부인이 또 탈선할 수 있는 그런 심리 상태가 생깁니다. 그래서 마당과 대문의 관계는 마당은 남자의 놀이터라고 생각하시고 대문이라는 것은 부인의 출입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 그림은 보면은 지금 마당과 건물의 비율이 비슷해서 아주 이상적이고 쓸모있는 그런 땅과 건물을 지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상으로 입면의 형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